틸리히의 조직신학 세 번째 책을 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틸리히 조직신학 세 번째 책은 그리스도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론은 기독교 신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야 하고 계속 공부해야 합니다. 어, 그리스도론에 대한 이야기, 아직 뭐 예수님 나오지도 않, 않았고 <laughs> 네, 아직 인간의 상태에 대해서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틸리히가. 그래서 오늘 제목은 본질로부터 실존으로의 전이의 가능성으로서의 유한한 자유라고 이제 제목이 되어 있는데, 제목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본질이 있고 이제 실존이 있는데, 본질에서 실존으로 전이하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인간에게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한, 어, 이제 물어본다면 틸리히가 대답하는 것은 인간에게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고 하는 거죠. 근데 인간의 자유에 대해서 이제 틸리히는 인간은 유한한 자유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무한한 자유를 가지고 있고 인간은 유한한 자유를 가지고 있고, 그렇다면 이제 인간이 아닌 존재들은 어떤 자유를 가지고 있을까요? 어, 틸리히는 이제 인간이 아닌 존재들은 자유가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인간은 다른 피조물들과 달리 자유를 가지고 있다. 다른 피조물들은 자유 자체가 아니라 자유와 유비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설명합니다. 다른 피조물들은 자유 같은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이지 실제로 자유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라고 이제 주장을 하는 거죠. 뭐 다른 신학자들은 또 다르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해, 어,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인간이 가진 자유는 다른 피조물들이 가지는 어떤 뭐 자유롭게 행동하고 선택하는 그런 것들과는 좀 다른 뭔가 특별한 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인간의 자유는 무한한 자유가 아닙니다. 무한한 자유가 아니고 유한한, 한정되어 있는 자유입니다. 그래서 자유라는 것도 굉장히 설명하기 힘든 단어예요. 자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근데 틸리히는 그 자유에 대해서 이제 딱 명확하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좀, 어, 좀 서정적으로 설명한다고 해야 할까요? 뭔가 인간은 자유롭지 아니한가? 약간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인간은 그가 언어를 가지고 있는 한 자유로운 존재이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요. 또 인간은 그가 모든 유한한 존재를 결정하고 있는 조건들을 초월할 수 있다는 것을 지시해주는 도덕적인 또는 논리적인 무조건적인 명령을 받아들일 수 있는 한 자유로운 존재이다. 네, 도덕적인 논리적인 명령을 받아들일 수 있으면 또 자유로운 존재다. 또 이렇게 이야기해요. 인간은 그가 다른 존재자들처럼 예속되어 있는 현실의 구조를 넘어서 상상의 구조를 펼치고 세울 수 있는 한 자유로운 존재이다. 상상할 수 있으면 자유로운 존재다. 뭐 이런 건데, 뭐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뭔가 동물들도 상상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들이 상상하는지 상상하지 못하는지 알아차리지 못할 뿐이지, 어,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계속 설명합니다. 또 인간은 심지어 그의 자유로부터도 자유로운 존재이다.
근데 틸리히가 이제 강조하는 것은 인간의 자유와 운명을 이렇게 대칭시켜 놓고 이제 설명을 합니다. 운명이 있기 때문에 자유가 또 의미가 있고, 자유가 있기 때문에 또 운명이 의미, 의미가 있는 거죠. 자유만 있다면은 어, 사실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자기 마음대로 막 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또 운명만 있다면은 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냥 그 운명대로 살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운명이 있고 자유가 있는데 이 두 개가 충돌하는 겁니다. 인간이 무한한 자유가 있다면 이, 충, 이 운명과 충돌해서 이거를 이겨버리면 되는 건데, 어, 인간의 자유는 유한한 자유예요. 또 인간이 자유가 없다면 운명이 이, 이, 그냥 이 자유를 집어삼켜 먹어버리면 되는 건데, 인간은 또 그 정도로 자유가 또 없는 건 아니에요. 자, 유한한 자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본질로부터 실존으로의 전이는 유한한 자유가 보편적인 운명의 틀 안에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그러니까 운명이라는 틀 안에서 자유가 있습니다. 운명이라는 틀 안에 자유가 있어서 이 자유는 제한이 되어 있어요. 이 운명을 완전히 벗어날 수 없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운명에 완전히 어, 복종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자유는 항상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전통 신학에서는 어, 타락의 가능성을 아담이 죄를 지을 수 있는 자유의 견지에서 논의했다, 이렇게 이제 지적을 하는데, 틸리히가 전통 신학 관점에서 이제 칼뱅 같은 경우도 그런데, 자유라는 것이 인간에게 일종의 저주와 같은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은 인간에게 자유가 있었기 때문에 인간이 죄를 지었고, 그랬기 때문에 인간이 타락했잖아요. 그럼 문제인 거죠. 이 문제의 원인이 뭐냐? 인간에게 자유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인간이 자유가 없었으면 얼마나 편하게, 아름답게, 행복하게 에덴 동산에서 지금까지 잘 살고 있었겠는가 라고 음, 짐작해 볼 수 있죠. 어, 그러나 이제 틸리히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네. 그러나 신으로부터 등을 돌릴 수 있는 자유는 자유의 구조 그 자체의 특성이다. 또 이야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상징적으로 말하자면 인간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타락의 가능성을 제공해 준다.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만이 신으로부터 자신을 분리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인간의 위대함과 연약함은 동일한 것이다. 인간이 위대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인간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유한한 자유, 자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간은 신에게 등을 돌릴 수 있는 거죠. 그 위대함의 조건이 또 연약함의 조건이 되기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위대함과 연약함은 같은 것이다 라고 이제 틸리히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그 위대함을 없애버립시다, 자유를 없애버립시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인간은 이제 다른 피조물들과 똑같은 존재가 되어버리는 거죠.
인간은 그 위대함을 상실해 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게 좋을까요? 인간이 위대함의 조건을 가지고 있으면서 뭔가 문제를 극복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그 위대함이 될 수 있는 그 조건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는 게 좋을까요? 제 생각에는 그 위대함의 조건을 가지고 그 문제가 되는 것들을 좀 극복해 나갈 수 있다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것, 자유가 있다는 것은 위대함의 조건이면서 동시에 연약함의 조건이 될 수 있다는 것. 그러나 이미 우리는 이 자유라는 것을 부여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위대해질 수도 있고, 네, 연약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선택에 달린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잘 생각을 해서 어, 인간이 어떻게 자유를 행사할 것인가 결정을 하고 어, 인간의 삶을 살아나가야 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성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가 생길 수 있는 것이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그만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